아, 어제는 좀 일방적인.
그렇죠.
어...
오.
오, 네.
그래도 일단 삼 대 영은 전혀 없고요.
어, 그러네요.
예.
네, 그러네요. 삼 대 이도 꽤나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조나스트롱의 플러스 기아 선택도 오늘 세상 놀랐습니다.
예. <laughs> 네, 또 조나는 좀 눈에 띄긴 합니다만, 하지만 조나가 맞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면 어, 해외 중계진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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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마무리 됐습니다.
아니 이거
아, 조나 스트롱.
와, 아, 확인 사살.
조나스트롱, 아니 이게, 이게 조나스트롱의 저주가 아니라 축복 같아요. 조나만
네.
아, 아 그렇죠.
찍는 팀.
예, 이거 예, 축복으로 봐야죠.
음.
이거 이, 저, 축복으로 봐야죠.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자리도 중앙에 딱 위치해 있네요.
어, 센터를, 예, 관계자 센터.
어, 네. 이게 왕좌인가요? <laughs>
오, 특이한데요. 디플러스 기아 선수 입장할 때 선창은 우리 고스트 장혁준 선수가 해주겠습니다.
오.
자, 먼저 탑 킹겐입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아, 알고 있었거든요, 올 줄.
네. 와.
야, 이게 뭐 다.
너무 치명적인 건 점멸 쓴 위치에. <laughs>
<laughs>
내 친구 파이팅 이거죠 뭐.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엄청 좋아하네요.
예.
경기부터 렉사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죠. 한우는 투풀, 롤은 디풀.
그렇습니다. 예. 다시 보겠습니다.
나 풀 되거든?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미친놈인데? 파이팅.
예, 본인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잘해보자.
네.
와, 여기 있냐?
아, 제리 맞아요, 제리 맞아요, 제리.
남라인 남라인 남라인. 지키면서 지키면서.
야, 우리 제리 맞아요, 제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 딴 데 볼게 딴 데 딴 데 딴 데.
야, 야, 리산드 펄, 리산드 펄, 리산드 펄, 리산드 펄.
남라인부터 볼래? 나 딴 데 볼게. 야 여기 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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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
어, 쉣.
Oh my god, 와 다행이다.
야, 펜타 줘, 펜타 줘.
야, penta penta penta.
네, 맞아.
웨이브 웨이브 bottom bottom bottom.
게임부터 끝내볼까?
Bottom wave bottom wave.
에, 오케이, 게임 끝내고 하자, 게임 끝내고.
야, 펜타.
게임 끝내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임 아지르가 끝나고 그냥 다 들어가, 그냥.
게임 끝내고 하자. 아, 이거 쌍타 깨고.
일단 비로. 들어가죠?
야, 들어가 들어가. 펜타 주고 펜타 주고.
아.
아, 내 케이대 야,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기다려봐. 렉사이, 렉사이 고. 렉사이 고.
기다려, 나 기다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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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지르 몸에 아지르.
나 나 끝낼게 나 끝낼게.
어, 야.
나 끝낼게.
안돼!
나이스.
어, 못해. 너 펜타 못해.
뭐지요?
어.
그러면요, 루시드가 모든 걸 만들어냈어요.
예, 황 사장님, 회장님 하셔도 되겠어요.
오.
이사장님 하셔도 되겠고요.
오늘 알통이 더 큰데요.
예, 그렇죠.
아, 그리고 이 맛에 쇼메이커 응원하지.
가. 네, Let the show begin.
예. 비긴.
와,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아.
쇼메의 웃음은 곧 팬의 웃음이죠.
그럼요.
쇼메이커 선수 마지막 세트에서 사일러스를 선택하면서 또 승리를 견인하셨는데요. 어, 레드 막pick으로 사일러스를 뽑고 웃는 모습도 잡혔습니다. 밴 픽 과정 어땠나요?
아, 근데 오늘 시리즈 동안 좀 뭔가 다양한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아지르만 하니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이게 아지르만 계속 내려가도 아지르하고 위에서도 아지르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 뭐 할까 하다가 이제 사일러스 거의 생일잔치급으로 궁이 나와가지고 그냥 자신감 있게 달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그리고 지금 굉장히 따끈따끈한 속보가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젠지가 팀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젠지가 맞붙고 싶은 팀은 바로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선전포고를 한번 날려주실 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Let the show begin. 쇼메이커 선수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
건부야, 죽이러 간다.